아니, 아침 도대체 언제 오는 거야?
난 한 걸음도 못 가겠어.
가만히 있으면 여기 못 오지 않을까? 아, 달이 밝았어 드디어. 어? 아니! <laughs> 안 돼! 뭐야, 나 내 거 어디 가서 먹은 거야? 뭐야 저거. 돼지인가? <laughs> 미안하다. 돼지가 필요할 것 같아. 아! 돼지가 죽었어. 좋아, 익히지 않은 돼지고기? 왜 돼지고기로 때리고 있는 것 같지? 이게 아닌데? 왜 고기를 들고 있는 것 같냔 말이야. 이게 뭐냐고. <laughs> 고기 오염돼서 먹겠냐고. 어? 뭐야? 저 자식 뭐야? 아! 쟤 뭐야? 아이, 아침 됐다고 좋아했더니 나를 막 공격하는데? 아, 빨리 도망가야겠어. 양이다. 양고기. 미안한데 고기를 좀 얻어야겠어. 난 몬스터한테 죽을 뻔했단. 양털 뭐 이런 건가? 도망가지 마! 고기! 아, 약간 도망치네. 미안하긴 한데 어쩔 수가 없다. 이건 서바이벌이라서. 그래도 아까는 동물들이 안 보이던데 막 보이네?
안녕하세요.
돼지. Hi. 근데 돼지가 약간 눈이 사시인데? 눈이 사시 돼지야. 이건 뭐야? 닭인가? 왜 온 거야? 때리기 미안하게 <laughs> 저렇게 쳐다보고 있냐? 얘도 때려야 될 것 같은데? 약간 농장 같은 거 만들고 싶다. <laughs> 미안해라. 너가 몬스터랑 다를 게 뭐야? 다를 게 뭐냐고. 이거 한번 만들어 볼까? <laughs> 이거 고기 어떻게 뺄 수 있는 거야? 아, 나 밤이 무섭네, 너무. <laughs> 아, 아직도 고기로 때리고 있어. 아, 이거 고기. 아, 지지. 밤에는 일단 뭘 안 하고 가만히 있는 수밖에 없겠어. 안 돼, 도망가지 마! 아, 됐다. 아, 얘 너무 도망을 많이 가.
저거는 팬더 아니야? 저거? 팬더. 귀엽다. 근데 팬더는 곰이잖아. 강할 것 같은데? 헉, 눈 맞춤. 아니야, 아직 손대지 말자. 괜히. 아, 대나무가 있어서 판다가 있는 건가? 아, 약간 집 짓고 농사를 짓고 싶다. 나 몬스터한테서 나를 지켜줄 만한 집이 필요해. 아니, 어떻게 이렇게 해가지고 떠 있을 수 있지? 마인크래프트의 나무는 신기하구만. 너는 나 공격 안 할 거지? 근데 왜 쫓아와? 양도 사시잖아, 눈이. 왜 이렇게 빨리 쳐다보지? 동료를 왜 죽였냐고 묻는 것 같아. <gasps> 어떤 미친 애가 나를 공격했어. 아, 쟤 뭐야. 얼탱이 없네. 아, 저 나갈게요. 공격하지 마세요. 응. 이상한 애한테 공격받았네. 밤이 되었을 때 안전한 데를 좀 알아놔야겠어. 여기 있으면 괜찮으려나? 아, 빨리 뭔가를 만들어야 돼. 이거 만들고 싶은데? 이제 이거 어떻게 놓지? 뭐 놔야 되는 거 아닌가? 아, 자꾸 옆에 있어서 이상한 소리가 나서. 무서워. 어? 뭐야? 아, 왜 안으로 들어가 버린 거야? 제작대가 안으로 들어가 버렸어.
안 되잖아.
잠깐만, 잠깐만. 뭐야, 뭐야. 이거 다시 어떻게 갖고 오지? 갖고 와야 되는데? 이렇게 하면 부서지는 거 아니야? 아, 뭐야, 이거 어떻게 다시 가져와. <laughs> 아, 정말. 모르겠어. 아이씨, 또 해가 졌네. 아, 어떡해. 으아, 깜깜해. 여기 숨어 있을까? 아침이 될 때까지 여기서 기다려야겠다. 한 시간 동안 정말 많은 일이 있었다. 몇 번을 죽은 거야? 아니, 아침이 언제 되는 거지? 밤이 너무 긴 거 아니야? 나가도 되려나? 헉! 저거 몬스터 아니야? 아, 눈이 마주치면 안 될 것 같아. 어, 뭐지?
으아, 진짜 어떻게 또 알고 오는 거야? 아, 쟤네를 없애는 거는 안 되나? 아, 그래도 날이 밝아오기는 하네.
없어요.
아이씨, 저리 가. 아, 아파, 아파. 아, 진짜 또 뒤지게 생겼네. 와, 진짜. 아, 자꾸 죽어. 아이씨. 아, 대나무가 길을 다 막아가지고. 혹시 만들어서 보관을 할 수 있나? 계속 그래도 죽어도 뭔가 아이템은 보관을 해야. 어어, 뭐야, 뭐야. 보관이 되는 거겠지? 그러면 일단 상자를 만들었으니까 파밍을 할까? 아, 이게 참나무구나. 어떻게 생겼지? 이렇게 생긴 게 참나무? 이거는 정글나무? 아, 여기를 위치를 기억을 해놔야 되는 건가? 여기 위치를 어떻게 나중에 까먹고 못 찾아오면 어떡해. 아, 정말 벌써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. 아, 풀이나 치워놓을까? 아, 벌써 해가 또 지고 있는 것 같은데? 아, 노답 진짜. 어디 동굴을 만들어서 좀 숨어 있으면 안 되나? 나 너무 무서운데? 너무 무서워서 안 되겠어. 어? 어? 돌이다. 아, 이게 곡괭이로 해야 얻을 수 있는 건가? 어, 날이 밝아온다. 날이 거의 다 밝았는데? 네, 이제 됐겠지. 헉!